지난번에 <clears throat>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다. 율법에서 벗어났으므로 이제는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하나님은 신앙생활을 영으로 하는 것이다. 영이 우선이다. 그런 말이죠. <clears throat> 영이 우선이다. 신앙생활을 할 때 율법적으로 한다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배운 대로 하는 거예요. 이것이 언뜻 보면은 뭐가 잘못된 것으로 보이지 않아요. 특별하게 드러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부모님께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은 그 효도도 잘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교회에서 뭔가를 잘 배운 사람은 별 큰 나쁜 짓도 안 하고 교회에서 봉사한단 말이죠. 그것이 육신에 갇혀서 율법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다. 그런 사람이 참으로 많은 거죠. 근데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영으로 섬긴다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긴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교회 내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영으로 섬기는 방법이 있고 육으로 섬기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육으로 섬기는 것은 혼으로 섬기는 거예요. 근데 이 혼이 육적으로 섬기는 게 있고 영적으로 섬기는 게 있다. 똑같이 교회를 다녀도 똑같은 행동을 해도 똑같은 기도를 해도 <clears throat> 영으로 하는 기도, 영으로 하는 설교, 영으로 하는 봉사, 영으로 하는 전도 이런 게 있는가 하면은 육으로 하는 게 있단 말이죠. 사람의 혼이 육으로 치우쳐서 육으로 하는 경우가 있다. 이것이 근데 교육을 잘 받고 어릴 때부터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은 잘못됐다고는 표시가 안 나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는지 본인도 몰라고. 본인이 모르는 이유는 영이 열리지 않으면 본인이 뭐가 잘못됐는지 본인이 몰라요. 육으로 하는 사람은 본인이 상당히 잘하고 있다 생각해요. 남들보다 다 잘하니까, 많이 아니까, 성경도 배우고 <clears throat> 말하는 것도 배우고 <clears throat> 교회 섬기는 것도 배운단 말이죠. 배워서 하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요. 뭔가 허전하죠. 본인은 뭔가 허전한 거예요. 그래서 자꾸 뭔가를 하려고 그러죠. 본인이 뭔가 허전한데 근데 본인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 <clears throat> 그렇게 목사도 하고 장로도 되고 그런 사람이 참으로 많다. 배웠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남에게 교훈을 줄 수도 있어요. 교회에서 훌륭한 사람이다 그렇게 사람들이 보게 알게 된단 말이죠. 그러나 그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영으로 섬기지 않아요.
그냥 너무 많은 거죠. 부지기수예요. 여기는 영으로 새로운 것을 섬긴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영으로 섬기는 사람은 영이 새롭게 태어나서 영이 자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영으로 주님을 섬기고 영으로 주님을 느끼는 거죠. 하나님은 영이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 안에서 경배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영으로 만나고 말씀도 영으로 읽고 영적 얘기를 하고 영적으로 섬기고 영으로 자기를 보기 때문에 항상 자기의 부족함을 알게 되고 늘 겸손을 유지하게 할 수 있어요. 육적인 것은 늘 교만해요. 남보다 자기가 낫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부족함을 잘 찾지 못해요. 후회는 하지만은 진심으로 자기 자신의 부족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혼적인 사람, 육적인 사람이에요. 영적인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부족한 존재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영으로 섬기는 것과 육으로 섬기는 것이 너무나 차이가 나는데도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다. 근데 영적인 사람은 다 보여요. 그것이. 영적으로 더 밝은 사람은 밝고 밝고 영이 자란 사람, 자라면 자랄수록 <clears throat> 다 보이는 것이다. 저 사람 육적인가 영적인가. 이 행위가 영적인 행위인가 육적인가 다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은 어떤 행위가 잘못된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육적인 것인지 영적인 것인지 그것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아말렉 <clears throat> 군대를 다 승령을 한 다음에 모조리 다 죽여라. 말도 죽여라. 소도 죽여라. 어린아이도 죽여라. 늙은이도 다 죽여라. 아말렉은 육적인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육적인 것. 하나님 육적인 것을 가장 싫어하세요. 모조리 다 쓸어 죽여라. 필요 없다. 다 죽여라. 왜? 육적인 거니까. 그거 죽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구약에서 너무 무자비하게 다 죽여라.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육적인 모습은 죽여라. 육적으로 공로를 쌓은 것은 나무나 집이나 풀이다. 아무 쓸모없는 것이다. 공력으로 불탈 때 다 버린다. 같이 설교를 해도 기도를 해도 열심히 전도하고 봉사해도 육으로 하는 것들은 다 버리는 것이다. 근데 영적으로 어린 사람이나 또는 육으로 여전히 존재하는 사람은 육인지 영인지 모르는 거예요. 안 보여요. 분간이 되질 않아. 근데 영안이 열린 사람은 다 보여. 겉으로는 아무런 않은 것 같아도 보이는. 그래서 영적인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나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아니하노라. 그렇게 성경 말씀을 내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게 중요합니다. 자, 구약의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못 알아봤느냐? 하나님 아들인데 영이 닫혀버린 거예요. 도저히 알아볼 수가 없어요. 수많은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수많은 교훈을, 하늘의 교훈을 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렇게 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못 알아봐요. 알아볼 수가 없어요. 구약의 사람들이, 구약의 유대인들이 그토록 율법을 갖고 수천 년 동안 연구하고 조상 때부터 연구하고 어릴 때부터 연구하고 공부해서도 하나님 뜻을 알아낼 수가 없어요. 율법 조문에 맡기냐. 사도 바울도 그렇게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지내오다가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고 눈이 열리고 비늘이 열림으로써 떨어짐으로써 영안 열리기 시작했다. 비로소 예수님 알아보고 비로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 거예요. 오늘날 수많은 신학교들이 영에 관한 얘기하지 않아요. 박사학위를 몇 개를 딴다 하더라도 영을 몰라. 영을 모르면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을 육으로 판단하고 학문으로 배워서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요? 그렇게 배워서 다 목회한단 말이에요. 슈바이처 음악 박사, 문학 박사, 의학 박사, 신학 박사, 문학 박사, 박사학위 5개나 있어. 아프리카에서 전도원 한 사람이죠. 굉장한 신학자입니다. 그 사람. 근데 자유신학의 주의신학의 대가예요. 실제적인 역사적 예수와 신앙적 우리가 믿는 신앙적 예수는 다른 사람이다. 예수님은 청년은, 예수라는 청년은 왔다가 죽었다. 그럼 어찌가 죽으면 그분이 죽었고 우리가 믿는 신앙의 예수는 다른 분이다. 희한한 얘기를, 신학을 전개한 그 머리 좋고 똑똑한 국민적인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 세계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희대의 천재가 예수를 모르는 거예요. 평생 복음을 전한다고 선교사를 있어도 예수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왜? 영이 열리지 않아요. 오늘날 교회의 문제는 영이 사라졌다. 영적인 것을 찾기 어렵다. 그러므로 나는 부유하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육적으로는 그렇죠. 영으로 주님이 영으로 보시는 주님께서는 너는 벌거벗었고 헐벗었고 너는 봉사고 내가 너를 입에서 뱉어낼 것이다.
오늘날 마지막 때 교회가 그런 현상인 것이다. <clears throat> 그러면 율법은 죄냐? 율법은 죄가 아니에요. 율법을 말미암고서는 우리가 우리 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얼굴이 더러운지 뭐가 묻었는지 거울을 보고 알 수 있는데 거울은 나쁜 거예요, 그러면? <laughs> 거울 다 때려치야 돼, 나쁜 거니까? 아니잖아요. 거울은 나를 보게 해주는 거, 보게. 거울을 다 깨뜨린다고 내가 깨끗해집니까? No. 거울을 여러 군데 붙일 수 있도록 해야 나는 내가 잘 더러운지를 알 수 있는데 거울이 나를 깨끗하게 해줍니까? No. 거울은 결코 깨끗하게 해줄 수 없어요. 그냥 나를 보여줄 뿐이요. 거울을 보는 순간 나를 깨끗하게 한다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거울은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해. 거울이 없을 때는 내가 더러운지 머리가 흥거려졌는지 옷이 이쁜지 이게 잘 몰라. 남이 봐줘야 돼. 거울이 없을 때는 모르는데 거울이 딱 생긴 순간 어우, 내가 수염이 너무 길었네. 깎아야 되겠네. 이쪽과 이쪽이 다르네. 머리도 자르네. 거울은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거울을 뭐라고 그러면 안 돼요. 어리석은 거예요. 율법이란 것은 나를 지적해 주는 거예요. 그 율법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율법은 나를 지적할 뿐이 나를 깨끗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럼 율법의 한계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가지고 깨끗해지려고 했단 말이죠. 그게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 율법을 주신 이유는 너를 잘 봐라. 네가 얼마나 인간이 못된 인간인가를 네가 알아라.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율법이 탐내지 말라라고 안 했으면은 내가 탐내는 사람이네. 이거 몰랐단 말이에요. 탐내지 말라 했을 때, 아, 내가 탐을 내는 그런 사람이구나. 이거 알았단 말이에요. 응? 아, 내가 탐심을 가지고. 성경은 그런 역할을 한단 말이죠. 구약의 율법은. 그런데 우리가 이것이 죄가 나를 기회를 타고 내 안에 쳐들어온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율법만 없다면은 내가 죄인이 아닌데 율법이 생기는 순간 내가 죄인이라는 거야. 내가 더러운 걸 알게 됐어요. 그죠? 그래서 거울이 없을 때는 내가 더러운 것을 깨닫지 못했는데 거울이 생김으로써 내가 더러운 걸 알았어. 그렇다고 거울을 욕할 수는 없는 거예요. 거울이 없을 때는 나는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거울을 보는 순간, 자세히 보는 순간, 요즘에 더 자세히 본 거울도 있다 보니까 크게 얼굴이 크게 나오는 거울 보니까 아이, 내가 별로 깨끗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울을 보는 순간 내가 더러운 것이 드러났다. 그렇다고 해서 거울을 원망할 수는 없다. 아, 내가 부족한 사람이구나. 내가 전에는 죄인이 아니는데 내가 죄인이구나. 이걸 알게 된단 말이죠.
근데 생명에 이르게 하는 그 계명 말씀이 오히려 나로 하여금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법이 없을 때는 내가 죄인이 아닌 줄 알았는데 법이 생긴 다음에 보니까 내가 죄인인 걸 알았다. 그러므로 법이란 건 나쁜 것이 아니구나. 아, 거울은 나쁜 건 아니구나. 그렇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율법은 선한 것이다 그 말이에요. 율법은 내가 죄가 드러나게 함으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율법은 존재하는 것이다. 내가 죄인으로 심히 죄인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율법이 존재하는 것이다. 근데 율법은 좋은 것이다. 영적인 것이다. 신령한 것이다. 근데 나는 육신적이다. 내가 알았다 이제는. 아, 율법은 참으로 영적이고 하나님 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하나님 성품을 나타내는 것이다. 근데 보니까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육신적이어서 죄에 팔렸구나. 이걸 알게 된 것이다. 그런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알아셔야 되는데 그거 모르는 거죠. 율법을 계속 지켜놓으면서 아, 우리는 죄인이구나. 계속 피를 흘려도 계속 죄인이구나. 이걸 알아야 되는데 율법을 지켜냈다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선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리석 현미경에는 우리 몸을 구석구석 보면은 탁 세균 덩어리잖아요. 현미경으로 우리 구석구석을 보면서 자기는 세균을 다 없앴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인간은 세균으로 시작해서 세균 덩어리를 얼마나 많은데 내장을 훑어보세요. 다 세균이지. 좋은 세균도 있고 나쁜 세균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알았다. 율법을 자세히 보고 율법에 나를 굽혀보니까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죄 아래 팔렸다. 그러면서도 고민이 있는데 그렇다면 선하게 행해야 되는데 행하려면 행할수록 안 되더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내가 좋다. 그러면 내가 선이란 건 좋은 거구나. 행해야지. 근데 선을 행하려고 하면 할수록 내가 자꾸 악을 행한단 말이에요. 왜 그러지? 아, 안 되는구나. 로마서 7장이 원하는 그거예요. 아, 이제는 남편이 죽고 예수님이 나의 남편이 되었으므로 이제는 선하게 살아야지. 근데 그렇게 하면 할수록 내가 선을 행할 수가 없다. 왜 그러지? 이것을 여러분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를 넘어야 돼. 이거를. 이 산을 넘어야 돼요. 그 요한 7장에 그래서 6장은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 아, 나는 새로운 인간이 됐구나. 새 생명을 얻었다. 아, 이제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이제는 세상에서 벗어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므로 이제 7장 넘어가서 아, 남편이 육이 죽었고 이제는 예수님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나는 경건한 사람이 되는 것이지 이제 선한 행위를 낳을 거야. 근데 아닌 거야 이거. 더 자신을 보니까 옛날보다 더 죄인이라는 걸 알게 되네. 예수 믿기 전에는 잘 몰랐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아, 내가 너무나 죄인인 거예요. 구약도 읽어보고 신약도 읽어보니까 아, 내가 너무 죄인이야. 그래서 안 하려고 해도 더 죄인이네. 예수 안 믿을 때는 그냥 살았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아, 모든 게 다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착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더 안 돼. 그것이 지금 7장 얘기예요. 더 안 돼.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웠을 때 열심히 착하게 사시오. 부모님께 효도하시오. 이게 지금 오늘날의 기독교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이 한 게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예수 믿었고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착하게 살아야지. 그런데 안 돼요. 착하게 살려면 살수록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자꾸 내가 안 된다는 걸 깨닫게 돼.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아, 힘들구나 이것이. 야, 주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그토록 힘든 것이구나. 이걸 알게 된다는 말이야. 이걸 알아야 돼. 이걸 모르면은 지가 잘 사는지 못 사는지 착하게 사는지도 모르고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진짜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애를 쓰다 보면은 로마서 7장의 이 일을 경험하게 돼요. 여기까지도 못 오지 사람들이. 아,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됐다. 아니, 예수 믿음까지도 안 되지. 로마서 6장까지도 안 와. <laughs> 로마서 6장까지도 안 오고 로마서 6장까지도 5장, 2장, 3장에서 이방인들 세계에서 머무는 거예요. 이방인 세계에서 머물고 대부분이 그렇게 머물고 간혹 몇몇 사람이 6장까지 와요. 아, 이제 나는 예수님과 십자가에 죽었다. 나는 새롭게 태어났다. 예수님은 나의 남편이다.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지. 그런데 매일 넘어져. 안 되는 거예요. 기도도 잘 안 되고 말씀도 잘 안 읽어지고 주의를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화 안 내려고 했는데 또 내고 자꾸 옛날의 습관을 벗어나지 못한단 말이에요. 내 옛사람의 습관이 안 벗어져. 그렇게 해서 한 50년 사는 사람이 있고요. 평생 살다 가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간혹 간혹 몇몇 사람이 7장의 그 장애물을 넘어서요.
깨닫게 되는 거야. 아, 이제는 보니까 내가 이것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죄란 것이 거해가지고 이것이 그러는구나. 그리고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내가 미워하는 그것을 하는구나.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 되는데 안 되는구나. 나는 이렇게 살기 원하는데 내 안에 있는 죄가 자꾸 나를 이렇게 살게 하는구나. 이걸 깨닫는 수준까지 가는 거예요. 100명에 한두 명의 그리스도인이 여기까지 와. 다시 말할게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서 6장까지도 못 와. 로마서 3장, 4장에서 머무는 거예요. 그리스도 이방인인데 교회 와서 배우는 거예요. 배워. 착하게 사세요. 육적으로 예수를 섬기는 거예요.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이신데 영으로 만나야 돼. 일단 그것이 가장 중요해. 당신이 착하다 사나 그게 중요하지 않아. 교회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느냐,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느냐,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전도하고 영으로 설교하고 영으로 봉사하느냐, 이게 중요해요. 교회에서 배워서 하는 게 아니야. 오늘날 거의 100% 되는 신학교들이, 미국에 있는 세계에 있는 모든 신학교들이 영어로 가르치지 않아. 신학생이 오면은 영어로 열리게 해야 되는데 그거 안 가르쳐. 다 육으로 가르쳐. 세상 학문 방법으로. 교회도 대부분의 목사들이 설교를 영어로 설교하지 않아. 육으로 설교하니까 교회에 오면은 육으로 받아. 육으로 배워. 교회를 육으로 배워. 교회에서 배워. 배운다는 말이 교회에서 굉장히 일부 맞지만 안 맞는 거예요. 영이 열려야 되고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돼. 그러면은 본인도 모르게 발전이 막 슉슉 발전하는 거예요. 근데 육으로 교회에서 배우니까 발전이 안 돼. 50년, 60년. 그리고 영어로, 육으로 열려야 하니까 구원이 확신이 없어. 영으로 바짝 열리면은 그때 하나님을 영으로 만나. 기도하지 않으려고 해도 기도가 되고, 말씀을 읽으면 은혜가 되고, 전도하고 싶어지고, 주의를 하고 싶은 생겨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으로 만나기 시작해. 그 사람의 행동이 뭐 형편없다 하더라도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것이 언젠가는 좋아져. 영으로 만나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6장에 가서, 로마서 6장에 가서 내가 죽었다. 아, 예수님이 나의 부인, 남편이 됐다. 그리고 다가오는 게 7장인데, 그래도 내 안에 영으로 열린다 하더라도 내 안에 옛사람이 자꾸 있다는 걸 알게 되고, 내가 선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 내가 넘어져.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자꾸 죄를 져. 내가 왜 그럴까? 그런 딜레마를 겪어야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겪었고 다 겪었어요. 이 7장이에요. 그러면 오, 나는 비참한 사람이라. 아, 내 힘은 안 되네. 그 다음에 넘어간 게 8장인데, 아, 나는 더 이상 나를 믿지 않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따라야지. 주여 성령님, 저는 오늘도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게 겸손이고, 그렇게 될 때 그때부터 진짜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주의를 할 수 있고, 그때부터 하나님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그때부터 나를 통해 거룩함과 경건을 묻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런 거죠. 완벽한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6장, 7장, 8장을 반드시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 6장, 7장, 8장은 그냥 구원에 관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의 완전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아, 그러자 싸우는 거지. 성령님을, 아, 오늘은 성령님을 좀 따랐네. 오늘은 대부분 육신을 따랐네. 오늘은 대부분 영을 따랐네. 그러다가 프로테이가 자꾸 높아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만일 내가 원하지 않은 그것을 행하면 내가 율법이 선한 것이고 나는 약한 것이구나. 이제는 내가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고 내가 내 속에 거하는 죄구나. 아, 이것이 나로 하여금 자꾸 나를 소매를 잡아 끌고 발목을 잡아서 죄를 짓게 만드는구나. 아, 내 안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는구나. 아직 옛사람이 내 안에 있구나. 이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싸움은 내 속에 있는 싸움이에요. 이걸 알아야 그때부터 진짜 본격적인 신앙생활이 시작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7장 17절까지 말씀을 상고합니다. 너무도 너무도 중요한 이 시기에 하나님 말씀을 진짜 완전히 알게 도와주시고 7장 8장을 넘어가면서 완벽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내 안에 들어오고 존재함으로 말미암아 나를 변화시켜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릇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기도가 잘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기도는 잘 될지어다. 기도는 잘 될지어다. 기도가 성공될지어다. 기도를 방해하는 원수마귀나 각 사람에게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물러갈지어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